어,
Spike down B. One enemy remaining.
알았어, 여기 있었어.
공 잘못 썼어.
Gone.
Oh yeah!
아!
Monster on the loose!
어, 나 맞았어. 지켜줘.
얘 옆에 있잖아.
아, 공을 잘못 썼다.
다 맞추긴 했네.
노인프.
Revealing area. Deploying drone.
그래서 있네.
일단. 어, 있다.
Enemy.
Enemy time to jump.
Shock dart.
One enemy remaining.
여기 있어, 여기 있었어. 해체, 해체. 야, 유루야, 너가 해체.
나이스.
계속 계속
재장전 중.
적 사살.
왜 헤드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야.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네.
앞쪽을 정찰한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찾았다. 처치 완료.
왼쪽 나온다 계속.
오퍼라 안 나가는 게 좋긴 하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 번째. 완료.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내 머리 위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앞쪽을 정찰한다. 설치.
예, 주야 E 쓰고 나가.
앞쪽을 정찰한다.
바로 도망가는 거지. E 쓰고. 그치, 그치. 어, 잘했고.
A지점 발격. 다수 발견. 태그. 재장전 형제요.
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만 죽었네, 나만.
A의 스파이크다.
나, 나.
더 이상 적수는 없다.
나이스. 아니 주야 근데 진짜 해도 개이득이지.
앞쪽 정찰 중.
없는데?
B쪽이야. 야, 전진 나가는 거지, 그치? 천천히 소리 내지 말고. 천천히 나가. 사이퍼 조심하고.
자극제 신호 설치.
아, 총을 너무 못 쐈다.
끝이다. 궁극기 준비 완료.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덤, 덤이라도 주야. 다 안에 있어. 캠 빼고, 그치? 그거 빼고 빼고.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제 이제 밀어 밀어 밀어.
中にいる中にいるよ。
나 점프하면서 들어가자. Q, Q 써보고 봐. 나 오고 끄는 거야. 그치? 됐어. 뭐 저 삥은
시야 확보 중.
어.
조용할 거다.
나이스.
아, 요니 요니미.
실수할 수도 있지.
가짜 순간이동.
나이스.
순간이동. 지역시야 확보.
나이스.
스파이크 설치.
이키고 이키고 주야.
뭐야 이거.
저거 좀 기다려. 근데 지금 못 들어가.
근데 이를 이미 켜버렸어.
적응하거나 죽거나.
괜찮아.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왼쪽에 있다.
충격 화살이다.
차분하게. 아, 차분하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나가 이름.
나이스.
시야 확보 중.
일월 이십오일 젠지 대 까비전. 지금 소바의 위치와 에임에 집중해주세요. 이렇게 발사하면
아, 진짜 열받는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시겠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비했습니다. 이 자리에 서서 보이는 여기 마름모 사이.
여기야.
마름모 아래 중앙선의 끝에
아직도 올빼미가 기억나, 소바. 너무 귀엽잖아.
활 들면 나오는 상자 왼쪽 위 모서리를 둡니다. 차징을 시작하고 둘째 줄 지날 즈음에 점프. 떨어지는 순간 이 점 오.
이게 맞는데.
지역시야 확보.
어, 왜 안 돼?
오씨, 어, 두 명이나 했어.
지나간다.
초코다 지금 써줄게.
시야 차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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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트래블, 어.
충격 화살.
넘, 아니 넘어갔어 나 그냥.
재장전 중. 시야 차단.
스파이크 설치 완료.
시야 적 발견.
걱정하지 마세요.
어디 한번 버텨보시지.
아,
아, 와, 두 명이나, 와, 두 명이나 수면 쳤어.
준비 완료. 세 번째. 시야 확보 중. 찾았다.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 각인데?
나이스.
나이스. 아니 미친 듯이 잘했네.
공격팀 승리.
오, 살아남았다. 살아남은 자가 강한 거야.
나, 나도 잘했지.
나도 잘 들어갔지.
나도 킬조인데 잘했지. 킬조인데 칠 킬이나
맞아, 그걸 해줬기 때문에 내가 그 오히려 푸시해서
말할 수 있겠지. 말할 수 있겠지.
하던 거 위치에서 살아남은
완료.